영국의 에식스주 사우스엔드 온시에서는 한밤중 지하도를 걸으면 쥐의 머리를 한 인간을 만날 수 있다는 도시 전설이 있다. 이 래트맨에 관한 전설은 걷기조차 힘든 늙은 노숙인이 한밤중 지하도의 비와 추위를 피해 들어왔는데 이를 본 한 무리의 십 대들이 그를 반쯤 구타하고 그가 가진 유일한 물건인 담요를 훔쳤다고 한다. 그는 저체온증으로 인해 사망에 이르렀고 곧 그 지역 주민들은 해당 지하도를 지날 때마다 높은 음에 끽끽거리는 소리와 벽을 타고 무언가를 질질 끄는 소리 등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고 증언했다. 이천이 년 어느 날 밤 해당 마을에 거주하던 십 대 소년 마이클은 한 친구가 래트맨에 관한 이야기를 하자 마이클은 해당 지하도를 체험할 것을 제안하게 된다. 마이클과 세 친구들은 지하도 입구에 도착했고 그들은 래트맨을 부르기 위해 여러 가지 소리를 내었으나 약 십오 분 동안 아무것도 보지 못하였다. 그들은 직접 래트맨을 찾아보기 위해 지하도에 들어가는 순간 마이클은 누군가의 시선이 자신들을 지켜보고 있는 것을 느꼈고 주위를 둘러보니 멀리서 그들을 반짝이며 응시하고 있는 두 눈을 발견했다. 이 눈은 그들의 손전등을 반사하는 것처럼 보였고 마이클과 친구들은 재빨리 다시 입구로 뛰어갔다. 도망치는 그들의 등 뒤에서 끔찍한 비명소리가 들렸고 마이클은 그 소리를 들어보지 못한 짐승의 울음소리라고 묘사했다. 마이클은 도망친 후 삼촌들에게 이 사실을 알렸고 다음날 마이클과 삼촌들이 해당 생물을 확인하기 위해 지하도로 향했고 마치 큰 동물이 긁은 것 같은 자국을 몇 개 발견하게 되었지만 전날 밤 마주쳤던 짐승은 볼 수 없었다고 한다. 래트맨에 관한 괴담은 한 가지가 더 있었는데 아주 오래전 해당 마을의 시장이 외도를 하여 아이를 낳았는데 그 아이는 마치 쥐같이 길쭉한 주둥이를 가졌고 지렁이같이 생긴 꼬리를 가졌다. 아이는 자라면서 일반적인 식사보다 생고기나 생피를 즐겨 먹었고 이를 두고 볼 수 없었던 시장은 지하도를 건설하고 해당 아이를 가두었으며 돌연변이 아이는 굶주림으로 사망했다는 이야기이다. 래트맨에 관한 괴담은 영국 사우스엔드에서 가장 유명한 괴담이며 해당 괴담이 사실이던 아니던 전문가들은 해당 괴담이 파생된 원인으로 영국의 지하도가 만들어질 시기 치안이 좋지 않아 날이 저물면 범죄가 만연한 금지구역이 성행했는데 래트맨 이야기는 그러한 장소를 피해야 하는 설득력 있는 이유를 더해준다고 설명하고 있다.